뭐야? 지금 남편이 모텔에서 그 여자하고 나온다고? 당신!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람핀 거야? 당신은 비즈니스를 몰라. 그래서 모텔 들어간 거라니까.
우리 사연자분은요, 40대 중반의 여성분이십니다. 남편과 혼인생활을 하는 기간 내내 남편분이 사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한 20년이 훌쩍 넘게 남편이 사업하는 모습을 지켜보신 거죠. 20년 넘게 하는 것을 지켜봐왔기 때문에 술자리에 자주 참석하고 골프 모임에 많이 가고 이런 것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느끼셨대요. 사실 남편이 보통 뭐 술자리에서 늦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의심할 법도 한데 사업하는 남자가 그 정도는 할 수 있지라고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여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게 된 게 바로 코로나19 때문이라고 해요. 사실 우리가 코로나19가 터지면서 사적 모임 제한 이런 조치가 시작됐잖아요. 술집, 음식점 어느 곳도 저녁 10시가 되면은 하는 곳이 없는데 남편이 매번 미팅이 있다고 하고 10시가 넘어도 들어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딜 가길래 10시 넘어서까지 있을 수가 있는 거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영상통화를 걸었는데 남편이 영상통화를 다 거절하고 한 30분 정도 있다가 남편한테 다시 전화가 걸려오더래요.
어디야? 아, 모임 한다면서 왜 밖이야? 어딘데? 아, 보여줘봐. 아, 왜 이렇게 허둥지둥해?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당신 어디야?
이렇게 수상했던 거죠. 우리 사연자분 20년이 넘도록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쎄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회식이 있다고 한 날 회사 앞에서 차를 주차해놓고 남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남편 차가 나온 거예요. 남편 차를 뒤쫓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평소에 자주 가던 음식점으로 들어가더래요. 그리고 2시간이 지나서 식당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아, 진짜. 아, 내가 오해했네. 아, 그럼 그렇지. 아유, 내가 나이가 먹어서 이렇게 의심만 생겼나 봐. 아, 드라마 좀 그만 봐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남편이 차를 타는데 그 옆에 따라 탄 게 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한 거죠. 그리고 차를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모텔로 들어간 거예요. 모텔로 들어간 남편의 차 2시간이 넘도록 나오질 않습니다. 자, 2시간 하고도 30분 지나고 난 뒤 남편이 모텔 문 앞에서 나오더래요. 그리고 한 두세 발자국 떨어져서 그 여성이 함께 나옵니다. 우리 사연자분 사진이라도 찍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보자마자 눈이 돌아가 버린 거예요.
뭐야? 지금 남편이 모텔에서 그 여자하고 나온다고? 당신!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람핀 거야? 아, 집에 가서 얘기해. 지금 사람 많은 데서 창피하게 이러지 말고 집에 가서 얘기해.
그러고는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너무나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 내 핸드폰 봐봐. 내가 언제 뭐 이상한 사람하고 문자한 적 있어? 내가 어디서 뭐 이상한 사진 있는 거 봤어? 아, 진짜 당신은 비즈니스를 몰라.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10시까지밖에 못하지. 근데 지금 미팅을 마무리 지어야 되잖아. 그래서 모텔 들어간 거라니까. 아니, 내가 지금 당신 놔두고 모텔에서 뭘 하겠어? 아, 진짜 이 사람. 내가 그 안에서 그 여자랑 잤다는 증거 있어? 어? 어? 있냐고. 가져와봐. 그럼 내가 바람이라고 인정할게. 아, 모텔에서 비즈니스만 했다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바람이다! 길길이 날뛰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의심스러워서 남편 핸드폰 봤을 때에도 아무것도 없이 너무 깨끗했어요. 의심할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딱 모텔에 들어갔다 나온 거, 그거 하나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요즘 트렌드를 모르나? 모텔에서 비즈니스를 할 수도 있나? 아무튼 컷! 아, 모텔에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한테 질문 주셨습니다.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만 있으면 부정행위가 되지 않는 건가요? 성관계에 직접적인 증거가 있어야만 부정행위로 인정되는 건가요? 이 두 가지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자, 제가 솔루션 드릴 건데요. 아, 진짜 놀랍게도요, 이런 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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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아, 변호사님, 사실 저 모텔에 간 건 맞는데 진짜 잠은 안 잤거든요? 아, 그러면 바람 안 핀 거 아닌가요? 그리고 성관계 했다는 거 상대방 입증 못할 텐데 바람 피웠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성인 남녀가 저녁에 딱 술도 한잔 했어요. 그리고 모텔에 들어갑니다. 어우, 여기 모텔은 중국풍이네. 아, 오늘은 연맥을 좀 말아볼까? 모텔이니까 마음이 편해가지고 술이 더 술술 들어간다. 말이 안 되죠? 자, 우리가 조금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간통죄가 형법상 죄가 될 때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바람 피워가지고 성관계를 한 증거가 필요하던 그때 시절의 얘기예요. 지금은 간통죄가 없어졌고 바람을 폈다고 인정될 만한 정황이 있으면은 바람으로 다 인정이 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성인 남녀가 모텔에 술에 취해서 들어가서 2시간 반 동안 나오질 않았다라고 하면 역사적인 일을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거죠. 재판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텔에 들어갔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나왔다, 이 증거만 있다고 하더라도 부정행위의 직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사연자분이 궁금해 하시진 않았지만 제가 이 사연을 보면서 조금 안타까웠던 점이 있었어요. 사연자분이 모텔에서 남편하고 그 여자가 나오는 걸 보자 사진 찍을 생각도 못하고 바로 가서 따졌어요. 그리고 사연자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거 말고는 수상한 증거를 아무것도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라고 하셨거든요. 우리 사연자분뿐만 아니고 의뢰인분들 중에서도요, 억울하게 소송을 제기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수상한 점을 알아냈으면은 증거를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증거가 명백하게 있어야만 소송이 가능한 건데 약간 애매해요. 증거는 없고 수상해. 그렇다고 해서
당신 바람 폈지? 똑바로 말해. 여자 촉 무시 못한다. 당신 지금 몸에서 여자 향수 향기 난다고. 빨리 얘기하라니까.
이렇게 돼버리면요, 진짜 바람을 피우던 사람이라면 더더욱 열심히 어떻게 하겠어요? 증거를 없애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아, 될 뻔했다. 나 진짜 조심해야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뒤로는 증거를 찾아낼 수 있다 없다? 완전 없다. 그래서 억울하게 소송도 제기 못하고 오히려 뭐가 된다? 의처증 또는 의부증 환자로 몰아가는 일을 겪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의심스러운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게 증거가 될지 안 될지 너무 애매하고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참으셨다가 나중에 크게 한방 먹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자, 방금 우리 감독님이 질문 주셨어요.
아, 그러면 호텔은요? 호텔에서는 진짜 비즈니스를 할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셨거든요. 호텔 로비에 있는 카페에서 차 한잔 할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데 호텔에 가는 빈도가 매우 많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시간이다라고 하면 사실은 10시부터 6시까지 낮 시간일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대가 일반적인 영업시간이 아니고 늦은 저녁 시간이다라고 하면 정황상 아, 저 사람이 안에서 누군가랑 부정행위를 하겠구나라고 의심되는 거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도 어? 아닐 수도 있는데 라고 갸우뚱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심스러운 사정이 발생했을 때 섣불리 당신 호텔에서 뭐 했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는 거죠. 수상한 점들을 여러 개 모아가지고 전체적인 정황상 바람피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증거를 수집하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수집한 증거가 충분할까? 고민이 된다면 반드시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송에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증거예요. 판사님은요, 증거 없는 주장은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그 점 유의해 주세요. 간통죄가 폐지되기 이전에는요, 직접적인 증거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간통죄가 폐지된 이후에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상간녀 소송, 상간남 소송으로 바람핀 상대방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에는요, 좀 더 완화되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경우까지 다 부정행위로 인정되냐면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썸 타는 관계 있잖아요. 약간 간질간질한 거. 오늘 날씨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으셨나요? 마음에 도키도키 하는 그런 카톡 내용을 한 경우에도 부정행위로 인정됐고, 한 번도 성관계를 하지 않았지만 퇴근하고 커피를 마신 적이 한 3회 있었다. 이 경우에도 부정행위로 인정됐습니다.
부정행위로 인정되는 범위가 매우 넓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증거가 너무 애매한 증거, 단순히 또 커피 한 잔만 마셨다? 이거 가지고는 증거가 되지 않거든요. 오랜 시간 반복적으로 연락하면서 호감이 느껴지는 대화를 나누거나 이런 정도의 증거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충분히 기간을 가지시고 여러 가지 증거를 하나, 둘, 셋 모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수집한 증거는 이혼 소송에서 유책 배우자의 유책성을 입증하는 증거도 될 수 있지만 상간 소송에서 상간자의 부정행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증거 수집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한 번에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성관계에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고 하더라도 모텔에 들어간 것으로 증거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명확한 증거를 수집하기 전까지는 이를 악물고 포커페이스 유지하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게 충분한 증거인지 아닌지 나 혼자 너무 고민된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의 상담을 받기. 자, 오늘도 제가 사연과 함께 여러분께 법률 정보 전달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것도 궁금했는데 알려주세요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남들에게 말 못할 사연 저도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아래 메일 주소로요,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명쾌하게 솔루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근데 썸 탈 때 날씨 이야기를 하는 게 진짜 썸이래요. 아무튼 컷!